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313쪽에 있는 스가랴 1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1절로 3절까지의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스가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고들 합니다. 세월이 굉장히 빨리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흐르는 물에 비유한 그런 표현인데요. 굉장히 공감이 가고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벌써 올해도 마지막 달인 12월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는 스가랴를, 또 셋째 주와 넷째 주에는 말라기를 할 것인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일에는 작년과 같이 원단 메시지를 증거할 것입니다. 즉 말라기가 구약성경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지난 2년 동안 쉼없이 달려온 결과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표현을 해드렸었는데요. 구약성경 전체를 비록 스케치하듯이지만 쭉 살펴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요. 지난 2년간 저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 귀한 예배의 시간 함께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스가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담겨있는 두 가지 하나님의 성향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우리들을 언제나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세 부분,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세 성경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공통점들이 좀 있는데요. 먼저 성전 재건의 메시지를 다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메시지죠. 말라기와 같은 경우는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셨고요. 학개 선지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지만 우리의 삶이 축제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 그러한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는 삶이 우리가 축제의 삶을 이 땅에서도 누릴 수가 있는 것인데, 그들의 집은 판벽한 집으로 잘 지어놓고 하나님의 전은 15년 이상을 그렇게 방치하는 그런 상태로 있었던 그들을 질책하시는 그런 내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스가랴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성전 재건에 대한 그 메시지를 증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포로기 이후에 활동했던 선지자라고 하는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요. 특별히 학개와 스가랴는 말씀을 증거한 것이 두 달밖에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두 사람 다 BC 520년에 이야기를 했는데요. 1장 1절에 나오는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이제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학개서 1장 1절에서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에 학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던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으로 보아서 두 달밖에는 차이가 나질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 성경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여기서 소개되고 있는 이 다리오 왕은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바사, 즉 그러니까 페르시아, 오늘날의 이란의 왕이라는 거죠. 이란과 이스라엘하고는 하던 관계가 없는데 왜 다리오 왕이 소개가 되고 있느냐면 아시는 바와 같이 바사의 고레스 왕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의 나라로 돌려보내게 하는 칙령을 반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의 시대에 이르러서 드디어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이 되어지는 중건이라고 하죠. 제2의 성전이라고 하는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레스나 다리오나 모두 이방 사람들, 즉 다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즉 나를 의미하는데, 나는 역시 나의 마음도 감동시키셔서 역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뿐만 아니라 세상의 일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어떤 일을 좀 하고자 하면 환경이나 상황 탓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내가 뭐 건강이 상태가 여의치 않아서, 혹은 뭐 돈이 없어서, 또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력이 미미하기 때문에 아직 시간표가 되질 않아서 등등의 어떤 그 핑계거리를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찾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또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에스라서 1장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렇게 고레스의 칙령이 반포되게 되어진 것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예언해 주셨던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고레스의 마음, 그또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들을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게 되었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학개서 1장 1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마음을 감동시키셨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공사를 하였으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 또 나의 마음까지 하나님께서 감동을 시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감동을 주셨을 때 그 감동에 저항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감동에 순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에 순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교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가슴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즉 뜨거운 신앙적 열정으로부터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에 순응한다라고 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인데요. 1장 1절에는 또 한 가지의 사례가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잇도가 스가랴의 할아버지라는 것이고요, 베레갸가 스가랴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이 잇도와 베레갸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나서 제사장을 하면 되는 사람이었는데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즉 하나님의 감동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선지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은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목사님 정도가 될 것이고요. 아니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닌데 굳이 좀 말씀드리기 용이하게 좀 비유를 한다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선지자는 선교사 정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제사장이나 목사님과 같은 경우는 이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시는 분들이라고 봐야 될 것이고요. 그 선지자나 선교사와 같은 분들은 이 제도권 바깥에서 거친 광야에서 활동하시는 주의 일을 하시는 그러한 분들이라고 봐야지 맞습니다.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스가랴 이러한 선지자들의 공통점이 그렇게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시스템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안주하기가 쉬운 어떤 그런 길이 될 것이고요. 또 거친 광야에서 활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순례자의 어떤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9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75세 된 좀 촌노가 그렇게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아주 대표적인 대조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싶으셨던 그런 말씀은 바벨성과 탑을 쌓았던 사람들은 그들의 어떤 취지 자체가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흩어짐을 면하고 다 같이 모여서 자신들의 이름을 자신들이 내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벨성과 탑을 쌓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탑도 그 꼭대기를 하늘에까지 닿게 할 정도로까지 높게 쌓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이름을 내자는 것이고요. 또 자신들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노아의 홍수 이후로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다시는 이 땅에 홍수로, 즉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못 믿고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을 스스로 구원코자 하기 위해서 바벨성과 탑을 쌓았던 것, 이것을 심리학적 용어로 fortress mentality, 즉 성 쌓는 자의 심리, 성 쌓는 자의 마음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감동에 저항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반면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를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그 바벨성의 아주 중심 도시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빼내셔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목적지를 분명하게 정하시지 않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그가 순종해서 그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해서 자기 아내와 자기 조카 한 사람만을 데리고 그렇게 길을 떠났던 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셔서 그를 믿음의, 우리가 가지는 그런 믿음의 조상이 되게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례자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감동에 순응하는 정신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에 순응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 반드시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성향, 특성 중에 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하시면서 한 절 내에서 세 번이나 강조하시면서 하신 말씀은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다리신다는 것이고요. 그 기다림의 본질은 포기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오라고 하는 그 말씀에 담겨있는 의미는 어떤 것이냐, 아주 중요한 그 말씀의 어떤 의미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우리를 멸망 가운데로, 영원한 죽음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악으로 우리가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것, 즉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한 사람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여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요. 그래서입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로 돌아오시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해 주신 그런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제가 잠깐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평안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사는 샬롬입니다. 즉 평안하라라고 하는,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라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인사말일 정도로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에게 매우 소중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미래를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던 것이고요. 우리에게 세 번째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를 희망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자에게 있는 것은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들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것이고요. 그들은 늘 절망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들에게 주셨는데요. 그래서 어떠한 얘기냐면 아버지가 지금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자기에게 줄 유산의 분깃, 즉 자기에게 돌아올 몫을 미리 달라고 그의 아버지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느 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이제 허랑방탕하게 유흥비로 탕진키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돈을 그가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서 그것을 다 탕진하고 급기야 돼지 농장에 들어가서 그 현지인의 돼지 농장에 들어가가지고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를 않는데요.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쥐엄 열매를 먹고자 하도 배가 고프니까 먹고자 했지만 그 주인이 허락하지 않아서 그 쥐엄 열매조차도 먹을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을 때 그 둘째 아들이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정말 몸을 일으켜서 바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동구 밖까지 나와서 언제 아들이 돌아올까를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그런데 그 아버지가 아들이 있는 곳을 찾지를 못해서 또 아들을 다리몽댕이라도 좀 분지른다든지 멱살을 잡고 끌고 온다든지 하는 그런 능력이 없어서 그를 방치했던 것이 아니라 그런 형태로 그가 돌아오게 되면 언젠가는 또다시 뛰쳐나갈 것을 알았기에 아버지는 기다리고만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셨고요. 그 아들은 머릿속으로 시나리오를 짜갖고 왔습니다. 내가 아버지에게 아버지의 아들이라 이제 일컫기는 정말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종과 같이 그렇게 살겠다라고, 종과 같이 종의 하나와 같이 여겨달라고 하는 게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머릿속에 이렇게 딱 구상을 하고 와서 말을 꺼내기 시작하니까 아버지가 바로 그 말을 중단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그에게 새 가락지, 또 좋은 옷을, 물론 샤워도 시켰겠죠. 좋은 옷을 갈아입히고 그를 위해서 잔치까지 배설해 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돌아온 탕자에 나타나 있는 비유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나타나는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하고요. 돌아온 탕자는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는 이번 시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행동, 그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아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이제 나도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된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